어? 뭐야, 작은 버추얼은 그래 머리 큰 거 인정. 그거는 사실 머리가 몸보다 더 크니까. 근데 이 버추얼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이 머리.
근데 개처열 받는 게 이 버추얼 머리 크다고 하니까 긁히는 게 개처열 받음.
어.
뭐 네가 만든 거잖아.
그니까! 그니까 열받는 거지. 내가 크게 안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자꾸 크다고 하잖아. 내 말 맞아 아니야? 맞아 아니야? 내가 머리 크게 안 만들었는데 자꾸 크다 하잖아.
나는 줄이지도 못한다.
나는 줄이지도 못한다고.
<laughs> 야, 나도 못 줄여. <laughs> 나도 못 줄여. 내 버추얼도 못 줄여. 추가금 내야 된단 말이야.
가는 맘마다
추가금 내야 된단 말이야. 너가 뭘 알아.
좋아하는 아픈 나를 걸어내
<laughs> 아니, 비용 든단 말이야.
이제 모두 지난
그거 내가 만들었으니까 긁히지. 당연히 난 크게 안 만들었는데. 아니, 이렇게 봐도 안 크잖아. 이건 커.
만났던
인정할게. 이건 커.
그 겨울 속을 걸어가.
어우. 근데 저건 안 크다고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눈물 없인 볼 수 없다던 한참 인기 많은 영화를 봤어.
<laughs> 그 순수한 감탄사 좀 자제해 주시겠어요, 님들? <laughs> 죄송한데 약간 좀 기분이 이상해. 와, 막 이런 게 좀 이게 좀 기분이 이상해요. 네. 순수한 감탄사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. 네.
얘길 내가 맘대로 못해 변명도 못해.
<clears throat>